바라던 것이 안락한 길이라면 뒤로 돌아서도 좋다. 조금이라도 무섭고 겁난다면 여기서 멈춰라. 갈림길을 만나도 주저하지 않길. 동서남북 방향을 잃어도 모든 건 너의 선택. 무방비의 틈만을 노리는 야생. 빠르고 거칠게 새를 키워가는 봄의 숲. 설마 대적할 수 있을 거라 보는가? 그런 우는 범하지 마라. 발품 속에 그려지는 리얼 야생 탐사낚시 차우!
차우의 길은 오묘하다. 얘 물속에 얘 또 뭐 좀 안 있나? 야, 가재도 있다, 야. 참 청정지역이다. 얘 봐라. 가재 잡았다. 가재 있네, 가재.
이때만을 기다렸다는 듯 다양한 생명체들이 기지개를 켜기 시작한 봄의 산과 숲. 뿐만 아니라 어둠이 깊어갈수록 야생의 묘미는 더해지고 있다.
야, 그래도 이 산소 소리지. 부들 멋지게 있고, 그래도 간간히 입질은 들어오네.
칠흑 같은 밤 시간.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포인트를 향해 부지런히 채비를 마련해 놓고 무언가를 만나보려는 야생의 남자 배성규. 그리고 밤 분위기를 음미하며 얼마 동안을 기다렸을까.
어? 야, 그렇다. 아이고, 야, 오, 씨알 좀 참한 모양인데. 어휴, 야,
그렇게 놈이 등장한다.
준척급 정도는 돼 보이는데. 들어라. 아따. 야, 따. 준척급은 된다. 야, 붕어 참하다.
어둠을 뚫고 첫 붕어가 흔쾌히 인사를 건네준다.
비록 이게 월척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탁 기대하고 부들 사이에 탁 집어넣어 놨을 때 있잖아. 이렇게 올려주니까 얼마나 기분 좋노. 야, 그래도 우리 차우 첫 촬영에 그래도 뭐, 그래도 준척급 한수 너무 좋지 뭐. 붕어도 때깔도 완전히 황금색인데 색깔 좋잖아.
한 해 첫 밤낚시. 그래서일까 이번 첫 수는 반가움 이상으로 의미가 남다른 조과다.
아따, 그놈 참.
답답했을지도 모를 기다림에 청량감을 안겨준 야생 붕어. 덕분에 밤이 그다지 외롭지 않은데,
야, 또 산에 고라니 막 울어제끼네. 역시 여기도 예외는 없네. 예외는 없어. 푸드삭 쫓아다니는 것 같아.
한편 고라니의 괴성에 놀란 건지 한 번의 조과로 기대감을 잔뜩 얻었음에도 또 다른 붕어는 나타나지 않고 있다.
이렇게 산간 지역에 숨어있는 둠벙을 많이 찾아다니잖아. 이게 이런 봄에는 이게 장단점이 있어. 장점은 뭐냐 하면은 아침에 해가 떠오르고 나면은 수온이 빨리 올라. 그렇기 때문에 고기 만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는데, 해가 지고 나면은 일교차가 있잖아. 그러면은 수온이 빨리 떨어지는 경향이 있어.
밤 기온이 더욱 차갑게 느껴지는 시간. 낚시에도 점점 가능성이 줄어들고 있는데, 그러던 그때
옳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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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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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잘한다, 잘한다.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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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아이고, 걸렸다. 야, 아이고, 예, 이거는 바로 날라온다. 아, 이 자식 이거.
이놈이 저거 형아 찾으러 나왔는 모양이다.
부들수초 사이에서 이번엔 작은 녀석이 하나 등장했다.
황금붕어 그래도 차만큼 만나봤다. 그래도 기분은 좋네.
붕어와의 재회로 기다림을 끝내고 긴 밤을 달랜다. 연둣빛으로 물들기 시작한 봄의 숲. 메말랐던 대지가 다시금 생기를 되찾기 시작하자 마치 봄을 재촉하고 살아난 듯 배성규의 발걸음에도 왠지 더욱 힘이 실린다.
경관 좋다. 야, 따.
어디 보자. 가야 할 장소와 코스, 풍경이 한눈에 담긴다.
그래도 경관 좋은 데서 밑에 쫙 내리다 보니까 그냥 막 올라올 때 힘들었는 게 싹 가셔지네. 일단은 여기서 보니까 저 밑에 지금 둠벙이 지금 보이거든. 보이니까 일단은 붕어 만나러 내려가 보자고.
헌데 봄 기운이 절벽까지 닿은 걸까?
어? 이 골세보 아이가 이거.
낡은 노끈처럼 생긴 괴상한 식물이다.
이 깊은 산속에 절벽에 붙어서 자생하는 귀한 약초거든. 이게 골세보라는 거예요. 골세보.
골쇠보요?
골세보. 이게 부러진 뼈를 이어준다는 뜻의 골세보인데, 이거를 또 넉줄고살이라고 뭐 하기도 하는데, 그 이명증이라든지 아니면 타박상, 그리고 뭐 특히 이 탈모에 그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그렇게 알려져 있어 이게.
따스한 봄의 품에서 약효가 크고 있다.
이야, 참 이래 꼭대기까지 올라와 있긴 해. 이런 귀한 약재도 만나보네.
날선 흙냄새가 진한 풀냄새에 덮여가고 발 닿는 곳마다 만물의 소생이 느껴지는 계절.
그렇게 얼마나 걸었을까? 깊은 산속에 숨어있던 작은 둠벙이 이방인을 피하지 못하고 제 위치를 들킨다.
야, 이거 뭐 좋은 나무 천지네.
저수지 이쁜데요?
야, 최감독 한번 봐라. 이 산속에 있으니까 저수지. 이거 봐, 야, 수몰나무에 잣나무 걸상버섯 붙어가 있네.
어느덧 낯설지 않은 것들이 하나둘 눈에 잡힌다.
이 산속에서도 저수지가 이래 이쁘다. 수몰나무에 부들에 이거 뭐 당구만 금방 나올 것 같은데. 빨리 한번 가보자. 이 봐라. 이 얼음 넝쿨이 우리 자연산 워터트리라는 거다, 이거. 목마를 때 이거 잘라가 마시면은 물이 뚝뚝 나온다니까. 와, 또 좋네.
과연 이 동그란 산속 둠벙엔 어떤 붕어들이 살고 있을까?
부들이 쫙 깔려가 있어가지고 이 산속 저수지에 이래 저수지 환경이 좋네.
무슨 말이 필요하겠는가? 오랜 발품 끝에 또 하나의 놀이터를 발견한 배성규. 그는 그저 이곳의 붕어를 어서 빨리 보고 싶은 마음뿐이다.
야, 참 야생 하루하루가 다르다. 한번 봐라. 전부 녹색으로 변해가 있다.
정말이지. 바야흐로 봄은 봄인 걸까?
뱀, 뱀. 야, 뱀이 벌써 나왔네. 어디 갔노, 야. 저 내려가네.
몸을 피해도 모자랄 판에 뱀을 쫓는 배성규. 어쨌든 그렇게 놈의 행방을 찾고 보니 유혈목이 한 마리가 제철을 만난 듯 곱게 또아리를 틀고 있다.
야, 참 야생. 벌써 뱀 나왔다. 벌써 뱀 나왔어. 이 바위 밑으로 들어갔다.
아마도 이방인이 더 무서운 듯 짧은 만남도 잠시인데 그야말로 다양한 생명체가 공존하고 있는 산속의 둠벙. 그래서인지 이곳 붕어들의 모습이 더더욱 궁금해지기 시작한다.
야, 이 산도 봐라. 산세가 장난 아니다. 온갖 나무가 어우러져 가지고 진짜 멋있지.
겨우내 앙상했던 숲이 재색과 형태를 갖춰가는 봄. 역시나 물속도 마찬가지.
잠깐만 들어가면 바로 입질 온다, 바로. 야, 여기도 진짜 순진하네.
이제 막 봄을 맞은 생명체들. 역시나 그 움직임과 기세는 아직 더디고 미약하긴 했지만 그래도 자신들의 활동 시간이 됐음을 누구보다 잘 아는 듯 대자연에 속한 구성원들은 확실하게 기지개를 켜고 있었다.
입질.
방정맞게 채비를 슬쩍슬쩍 건들기만 할 뿐 주저를 반복하며 애매한 타이밍만 선사하는 물속 녀석. 은근히 기대했던 둠벙이지만 계속해서 기다림이 늘어나고 있다. 올릴 듯 말 듯, 끌 듯 말 듯. 아예 입질이 없었다면 모를까.
참 진짜 안 쉽네, 안 쉬워. 야, 아, 또 참 진짜 약오르네.
따스한 봄볕과 아름다운 새소리에 취한 건지 잠시 야생이라는 장소를 만만하게 보았다.
쉽지 않네요.
봄 돼가지고 이제 덥기도 덥고 일단 다른 포인트로 이동 한번 해보자.
곳곳을 살피다 보니 어느새 오후로 접어든 시간. 붕어가 나타나지 않았던 둠벙에 대한 미련을 접고 다시 새로운 곳을 향해 발걸음을 돌린 배성규. 시원한 개울물 소리를 듣고 풋풋한 풀냄새를 맡으며 얼마나 걸었을까. 또 하나의 둠벙에 도착한다.
이야, 절벽 위에서 막 다 트인 거 구경하고 진짜 좋다. 오늘 바람만 좀 안 불면 좋겠구만. 이거 뭐야? 이거 뭐고 이거?
그때 땅이 푹 꺼지며 무언가가 밟힌다.
와, 최감독 그거 좀 떨어지고. 그 불개미 집이다, 불개미 집.
자기 집이 부서지자 연신 개미산을 뿜어대며 공격하는 녀석들.
우리 다니다 보면 불개미 진짜 이거 무서운 거거든.
이게 뭐예요?
이게 불개미 지금 막 집을 건드려 놔놓고 냄새 막 나지, 당분 냄새. 이 불개미가 일반 우리 보통 개미처럼 그렇게 사는 게 아니고 이렇게 군집을 해가 살거든.
설탕 냄새 같은 게 나는데.
이렇게 노프탄하게 집을 짓고, 이게 잘못 건드렸다가는 사람이 완전히 막 순식간에 사람 몸에 달려붙어 가지고 이거는 한번 물면 떨어지질 않아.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작지만 난폭한 놈들이다.
불개미, 불개미. <laughs> 바로 물제. 그리고 이게 진짜 무서운 놈이거든. 그런데 이게 또 우리 약재로서도 아주 좋은 거야, 이게. 이게 주로 보통 보면은 관절염이나 뭐 신경통 쪽에, 그리고 목 디스크, 허리 디스크 이런 데도 좋다고 알려져 있거든. 그런데 진짜 무서운 놈이다. 빨리 낚시하러 가자. 얘 이따가 공격받는데.
신비와 두려움, 약과 독이 한데 섞인 불개미들의 영역. 물론 야생의 남자도 개미처럼 바쁘다.
한번 시작해보자.
산 중턱에 자리한 둠벙에서 다시 낚싯대를 꺼내든 배성규. 이번엔 붕어를 볼 수 있을까 내심 궁금하면서도 불안한데.
야, 최감독 여도 단가뿌이 바로 입질 오네.
어디를 가나 마찬가지. 채비를 들이우면 어김없이 찌머리가 흔들린다.
아, 최감독 여도 일단 잔입질은 막 들어오는데 뭐 잔체의 소행인가 아니면은 좀 예민한가 그렇네.
설마 또 기다려야 하는 건지 타이밍을 잡기 힘든 입질이 계속된다.
어우, 씨, 바람이 불어서 그렇나. 그래, 좀 올리든지 쫙 빨고 내려가든지 한번 해봐라. 최근 지금 우리가 한 2, 3일 안에 청도권이라든지 경산 쪽에 산란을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산란기에 산란 직전이라든지 산란 후 휴식기 끝나면은 참 막 쉽게 쉽게 먹는데, 지금 산란하고 뭐 불과 한 2, 3일 정도 안 지났기 때문에 최근에 그랬기 때문에 여기도 보니까 아무래도 산란 직후인 것 같아. 휴식기인 것 같아. 그러니 예민하든가 아예 지금 뭐 먹질 안 하든가 아니면은 뭐 잔챙이 뭐 참붕어라든지 잔챙이 붕어 소행이라든가.
답답한 입질이다. 그러나 욕심을 갖고 서두른다고 해서 바라는 것을 얻을 수가 없듯 마음을 편히 갖고 여유롭게 기회를 기다리자 놈이 드디어 무료했던 입질을 끝낸다.
아이고, 그렇다.
와.
아, 아이고, 아이고, 여기 심장 다 상했대. 야, 산속 붕어라도 비록 씨알은 잘지만 그래도 붕어 이쁜 놈 한 수 나왔네.
아담한 둠벙에 털을 잡은 뺨치급의 야생 붕어.
너가 희야 한 봐야 안 되겠나.
뭐 아직은 봄이고 하니 겨울이 지나고 다시 또 봄이 오면 아마 조금은 더 클지도 모르겠다.
더 있어, 더 있어, 더 있어. 빠져나가있어, 빠져나가있어.
됐어.
빠져나가있어, 빨리.
아까 물리는데 어떤데? 이거 빨갛네.
뻘건네. 이게 진짜 안 괜찮아요, 절대로. <laughs> 힘들어요. 촬영하다 물리고 이게 뭐지? 아니, 물리고 있는데 뭐 한게요.
저는 제 몸은 소중하니까.
아, 너무하네.
제 몸은 소중합니다.
야, 최 감독 니하고 댕길 때 뱀 보고 싶어서 그렇게 했는데 안 보이디만은, 야, 원래는 뭐 이거 뱀이 뭐 이 초반부터 나오노. <laughs> 네, 참 기가 차네. 최 감독, 김 PD 안 힘드나?
힘들어, 힘들어.
<laughs> 야생이 다 이런가 아이가?